자, 해보자. 어, 여기를 지나는 직선 L이 있대요. 그쵸? 어, 근데 그 직선 L은 그럼 어떻게 생겼냐면은, 어, 일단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뭘 몰라? 어, 방향 벡터를 모르죠. 그쵸? 방향 벡터 딱히 안 줬으니까 A, B, C라고 해볼까? 어, 그럼 어떻게 생기냐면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은 B의 Y는 C분의 Z 이렇게 되죠. 그쵸? 근데 여기서 엑스와이 위, 평면 위로의 정사영 방정식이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어, 이런 데서 이쪽을 잘라버리는 거예요. 여기 이쪽 있죠? 어, 이쪽을 그냥 날려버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쪽 방향을 없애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얘를 없앴을 때 이렇게 나온다니까 그럼 얘가 이제 뭐예요? 얘죠, 그쵸? 어, 그러면은 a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은 b분의 y, 얘가 지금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거든요. 어, 그러면은 이제 뭐 얘 정리해 보시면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되고요. 그러니까 얘도 y는 하고 정리해 보시면은 y는 뭐 a분의 어, bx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고요. 어, 그러면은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a분의 b가 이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죠. 그쵸? 어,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힌트를 보시면 어, 직선 L과 Z축이 이룬 예각의 크기인데요. 어, 직선 L에 대한 그 뭐야 그 평, 방향 벡터 얘가 A, B, C고요. Z축의 방향 벡터가 뭐예요? Z축의 방향 벡터가 영영일이죠. 그쵸? 어, 그러면은 내적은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어, 사십오 도니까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죠. 그쵸? 어. 자, 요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러면은 여기서 어, 어떻게 되냐면은 음, 여기서 어떻게 되냐? 식이 이거랑 이렇게 있는데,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가야지 답이 나올 수 있을까? 왜 식이 두 개밖에 안 나오지? 그럼 식으로는 못 찾는다는 건가? 어, 좀 그런데. 어, 그러면은 직선 L이 얘랑 평, 이 평면과 만나는 점을 P라고 한대요. 그쵸? 어, 그러면은 뭐 일단 여기까지 쭉 가볼게요. 마지막 설계까지. 얘가 얘랑 만나니까 와이제트 평면이랑 만나는 거면 X가 영이죠. 그쵸? 어, 그러면 X에다 여기다 영 갖다 넣으시면 어떻게 되냐면은 어, 영 넣으면 어떻게 되냐? Y가, Y가 자, 이렇게 갖다 곱하면 마이너스 A분의 B죠. 그쵸? 어, 그럼 이제 Z가 뭐가 돼요? 어, Z는 어, 지금 여기다가 영 들어간 상태니까 마이너스 A분의 C죠. 그쵸? 어, 그러면은 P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영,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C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에이오피 넓이 구하는 건데요. 어, 그러면은 여기서 얘를 찾아야지 뭔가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얘네를 통해서 얘가 찾아지나 한번 보면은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얘는 뭐예요? 이죠. 그쵸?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것만 찾, A분의 C만 찾으면 되죠. 그러니까 A랑 C를 찾는 게 아니라 A분의 C를 찾는 거니까 식이 두 개로도 할만할 것 같긴 해요. 자, 그럼 여기 제곱해 볼게요. 음, 제곱해 보면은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여기 이분의 일이죠. 그쵸? 그러니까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에서 이 이렇게 곱해질 거고, 어, 그 다음에 지금 B가 마이너스 이에 이죠. 그쵸? 어, 그런 다음에 여기서 C제곱 하나 까면 여기 C제곱이 될 거고요. B가 마이너스 이에니까 <laughs> <laughs> 잠깐만. 하면서 기침을 너무 크게 해서 웃겨가지고. <laughs> 아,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사 에이 제곱이고, 자, 그러면은 오 에이 제곱이 씨제곱이지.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a분의 c가 뭐예요? a제곱분의 c제곱이 오죠, 그쵸? 어. 근데 여기서 p의 z좌표가 양수래죠, 그쵸? 어, 그럼 여기가 뭐가 나와야 돼요? 양수 나와야 되죠, 그쵸? 그러니까 요런 조건이 괜히 준 게 아니네요, 그쵸? A분의 c가 지금 뿔마 루트 오죠, 그쵸? 그래서 얘가 플러스 루트 오일 땐 얘가 마이너스 루트 오가 돼서 안 되고요. 그럼 a분의 c가 마이너스 루트 오가 돼서 얘가 루트 오 이렇게 나와야겠죠, 그쵸? 아, 그러면 이제 p도 나오고, 그쵸? 어, a도 알고, 어, 원점 이렇게 되니까 삼각형 넓이 찾을 수 있죠. 여기까지는 내가 안 해줘도 괜찮죠? 어, 왜냐면은 이렇게 세 점을 다 아니까, 세 점이 다 알, 알기 때문에 어, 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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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구하셔서 해도 되고, 뭐 내적을 통해서 각 구한 다음에 하셔도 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까지는 내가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답지는 이거랑 풀이가 좀 다르더라고. 내가 어, 봤는데 답지는 풀이가 좀 달라요. 내가 생각에 답지 풀이는 나는 좀 동의하지 않아요. <laughs> 저렇게 푸는 게 아닌 것 같아. 이 출제하는 사람이랑 답, 쓰, 답 쓰는 사람이 좀 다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보면은 답 쓰는 사람이 이거를 좀 원하는 방, 내가, 내가 좋아하는 방법이나 교과서적 방법으로 푼 것 같진 않아요. 여기까지 해줄게요.